아, <laughs> 여러분들이 약속을 너무 잘 지켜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곡 더 원하세요? 너무 예쁘죠? 저도 주황색 옷을 입고 신미래 씨도 주황색 옷을 입어서 옆에 가까이 가기 싫지만 한번 가면 좀 닮았어요? 마, 딸 같진 않, 막내 동생 정도? <laughs> 우리 양촌에 이렇게 오셨는데 어떠세요?
아, 오는 동안 제가 사실 오늘 굉장히 추울까봐 걱정을 했는데 너무 날씨도 좋고 오면서 이제 풍경도 즐기도, 즐기고 하다 보니까 금방 도착했고 또 너무 따뜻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음, 네. 신미래 씨가 온다고 제가 일부러 말씀을 드렸어요, 위에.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전국에 요즘에 정말 바쁘게 활동을 하시잖아요. 그쵸?
네.
네. 좀 인상 깊었던 공연 있다면?
아, 인상 공연, 어, 인상 깊었던 공연.
무대? 이런 무대.
제가 이제 고향이 춘천이에요.
아, 춘천, 강원도 춘천이요?
네, 이제 오랜 무명 생활을 거쳐서, 어,
어. 오랜 무명이라는 게 지금 얼마, 얼마 실례지만 <laughs> 지금 한 스무 살 되신 것 같아서.
아, 제가, 아, 아, 지금은 십 년 차인데 제가 이제 무명 생활 한 칠 년 정도 하다가 트롯 전국체전으로 이름을 조금 알리게 되어서 네, 이렇게 무명 생활을 하다가 춘천에 이제 행사를 가게 되었어요.
어, 그랬군요. 네. 네.
전국체전이 나가고 난 뒤에. 근데 너무 이제 많이 반겨주셔서 그때 아, 나 이제 조금 먹고 살 수 있는 건가?
아. <laughs> 아.
나, 나 이렇게 환대해 주시는 건가 하면서 감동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이제 우리 논산에서도 이렇게 무대를 해주셨으니까 많이 또 불러주실 거예요.
네. 아유, 감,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앞으로의 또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들어볼게요.
아, 네. 제가 꿈을 항상 저는 트로트 공무원이라고 말을 하고 다녀요.
어, 좋다.
네. 오래오래 그렇게 오래오래 노래를 꾸준히 하고 싶어서 길게 가는 그런 공무원 같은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음. 어, 그래요. 제가 우리 신미래님 방송에서 보고 너무 멋있어서 요즘에 유튜브를 정말 진짜 많이 찾아봤는데 다들 댓글이 특히나 우리 어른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네.
굉장히 절제됐고 또 단정하다. 또 굉장히 어, 이렇게 고급진 외모에 <laughs> 너무 사랑스럽다는 말씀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아하시는 노래들 많이 부르니까 너무 좋았죠. 아까는 반주가 있었는데 요즘에 무반주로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네.
공연 제가 보니까.
아, 네네.
혹시 그거 조금 해주실 수 있으세요? 무반주로 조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무반주 아무 노래나요?
음, 아무 노래나. 원하시는 혹시 노래가 있으시면 신청을 받아도 될까요?
아, 네네네.
그럴까요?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조금 앞소절만 뭐 이렇게 원하시는 노래.
여자이니까.
응?
아,
뭐라고요, 아버님?
여자이니까.
여자이니까?
그래요.
여자의 일생, 여자이니까.
여자이니까? 아, 심수봉 선생님 노래요?
여자. 아, 아.
앞소절 잠깐 해볼까요?
어, 그럴까요? 네.
사랑한다 말할까, 좋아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나는 여자이니까.
아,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된 거 우리 신미래라는 이름을 딱 각인시키자고요. 시장님 너무 예쁘죠? 시장님 듣고 싶은 노래 혹시 괜찮아요? 우리 의장님 아무 노래나? <laughs> 우리 어머님 중에서 뭐 원하시는 거 말씀하시면 다 바로바로 나올 것 같아요. 어떤 거? 무슨 사랑? 신사동 그 사랑. 신사동 그 사랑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다.
어, 제가 네, 가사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살짝 해볼게요.
가사 어떻게 되죠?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그리고 가사는 기억이 안 나네요.
사랑을 느끼며 만나.
<laughs> 만났던 그 사람
아, 아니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자 우리. 뭐 사랑밖에 난 몰라. 어차피 간 길에 사랑밖에 난 몰라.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여기까지.
어, 감질맛 나네요.
<laughs>
너무 잘. 아니 이게 비법이 있어요. 이렇게 약간 비음을 섞어서 이렇게 원래 말씀하실 때도 너무 애교스럽고 너무 예쁘시지만 이 비법이 있어요.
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사실 목소리 자체가 좀 비음이 많이 섞여 있는 목소리라서 그냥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소리를 이렇게 코 쪽으로 끌어올려서 내라고 많이들 말씀해드려요.
음, 네네. 네. 아, 네. 응. 그 오빠는 풍각쟁이 그거 좀 해주세요. 제가 따라 해볼게요.
그, 근데 잘못하시면 맹구 소리가 나시더라고요. 자, 네, 한번 해보세요.
일단 해볼게요. 우리 한번 따라 해보자고요. 네, 네.
<laughs> 네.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아, 오빠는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어, 잘하신 편이세요.
어? <laughs> 아, 정말 잘하시죠? 막 이런 노래들. 아까 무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이 열화 같은 앵콜을 외쳐주셨는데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앵콜 원하십니까? 네. 어떤 곡 부탁드릴까요?
아, 네. 마지막 곡으로는 이제 자갈치 아지매를 준비했는데요.
아, 네.
그 전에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 마지막 인사, 네, 해도 될까요?
멘트 해주시고 천천히 해주십시오.
아, 그럴까요?
네. 다시 한번 우리 신미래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정말 마지막 곡이니까요. 여러분들 혹시 현역가왕이란 프로그램 보시나요? 아, 네. 제가 지금 엠비엔 현역가왕이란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방송에 나왔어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신미래 현역가왕 이렇게 한번 찾아봐 주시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네, 벌써 십이월이 되었잖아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여러분들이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럼 신미래는 자갈치 아지매라는 흥겨운 곡 들려드리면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촌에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